알코올 중독이 완치가 없어요. 돌아버리겠어. <laughs> 대부분 몇 달쯤 버티고 나면은 오, 이 정도면 괜찮아진 거 아니야 라고 혼자서 다들 착각을 하고 있어. 근데 사실 그걸 이치적으로 알고 있는데 그런 착각에 빠졌다 그러면 그 의지와 상관없어요. 정말로 그거는 어 그냥 일상생활 하면서 본인의 의지만으로는 술을 끊을 수 없는 단계의 지경인 거예요. 근데 보통은 심지어 제가 병원 생활을 일 년 구 개월을 했잖아요. 그, 아이고, 병원 생활하는 그 일 년 구 개월 동안에 만난 사람들 중에 한 최소 구십팔 퍼센트는 자기는 이 사람들하고 다르다고 생각하고 있어. 다들 다 서로가 자기 거울들 바라보고 있는데 나는 이 정도는 아닐 거야 생각하고 있어. 심지어 자기가 진전선망 겪고 막 그랬었어도 나는 좀 다를 거야 생각해요. 그리고 나머지는 어떤 사람들이냐? 이미 갈 때까지 가서 이미 돌이킬 수 없다라는 사실을 알고서 인생 자체를 포기한 사람들 말고는 지금부터 당장에 닥치고 그냥 술 안 마시면은 뭔가 그나마 이제 방법이 하나라도 생길 수 있는 거를 그것마저 포기하는 거예요. 뭔 생각 때문에? 나는 다를 거야. 그리고 혼자서 단주를 만약에 퇴원을 했어. 혼자서 단주를 열흘일 수도 있고요. 뭐 일주일일 수도 있고 한 달일 수도 있고 두 달일 수도 있고 그렇게 진행, 그렇게 버티잖아요. 이 정도 내가 참았으면은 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해요. 되긴 뭐가 돼. 거기 그때까지 참았을 뿐이야.